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뭐 입고된 차량이 있다고 하시는데 혹시 입고된 차량 어떤 건지 한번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오늘 입고된 차량은 요 도, 더뉴 봉고 쓰리 일 점 이 톤 요 차량이랑 그 다음에 여기 옆에 또 있는 똑같은 차량인 더뉴 봉고3 일 점 이 톤 두 대가 들어와서 이제 입고 영상을 찍고 있고요. 이 차량을 먼저 설명드리면 이 차량은 더뉴 봉고3 일 점 이 톤 차량이고 십구 년식의 이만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그래서 먼저 안에를 보여드리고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십, 이십일 년식의 수동 차량이고요. 네, 주행거리는 이만 육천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제 하이패스, 이제 그다음에 시트 같은 경우도 굉장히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차량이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표준 캡으로 나온 차량이기 때문에 적재함 길이가 굉장히 길게 빠져나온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 표준 캡의 이 장점 같은 경우는 길이가 길게 나왔기 때문에 삼천사백이기 때문에 세파레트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접이식 호루까지 달려있는 차량입니다. 이 접이식 호루 설치 비용만 해도 뭐 백만 원 이상 할 정도로 굉장히 금액대가 좀 나가기 때문에 이 달려있는 차량을 구매하시면 그런 부가적인 금액까지 좀 세이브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그 다음에 요 앞에 있는 차량은 이제 호루가 달려있지 않은 차량입니다. 얘도 똑같은 삼천사백 길이 나오는 세파레트 가능한 차량이고요. 얘는 대신 호루가 달려있지 않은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도 이십일 년식에 얘는 팔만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그래서 동일한 표준캡 차량이고요.
그러면 가장 많이 질문해 주시는 게 일 톤과 점 이 톤의 차이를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네, 대표님께서 한번 그냥 간단하게만 이제 소비자 입장에서 한번 해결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어, 그러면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제 일 톤하고 일 점 이 톤 차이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지만, 뭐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면 일 톤 같은 경우는 이제 승용차로 비유를 하면 그냥 경량, 조금 이제 프레임 자체가 좀 이제 얇고 좀 가볍게 나온 차량이고, 그다음에 일 점 이 톤 같은 경우는 이제 화물차 용도로 조금 더 단단하고 무게감 있게 나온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좀 이해하기 좀 쉽겠습니다.
그리고 이, 이 차량은 아직 자가용인데 혹시 용도가 이 차량은 가능한 차량이 호환될 수 있는 차량이 혹시 어떤 건가요?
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어, 그냥 이제 화물 용도로만 그냥 이제 물건 적재함 싣고 아니면 오토바이 차량 같은 거 이제 싣고 왔다 갔다 하는 차량이고, 그 다음에 요 앞에, 앞쪽에 있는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접이식 호루가 달려 있다 보니까 이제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이제 그런 거를 이제 상관없이, 날씨 상관없이 그냥 매일매일 이제 운송업을 이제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운송업을 하시는 분께는 추천드리는 차량이네요.
그쵸, 그렇죠.
네.
예.
운송업에는 이 차량을 조금 더 추천해 드립니다.
혹시 그 이유를 혹시 알 수 있을까요?
어, 일단 기본적으로 이 적재함 길이가 삼천사백이 나오니까 세 팔레트가 가능하다라는 장점이 있고, 그 다음에 접이식 호루부터 해서 이제 주행거리도 별로 안 된 차량이고 금액적인 부분이 좀 더 합리적인 금액에 판매되는 차량이다 보니까 이 차량을 추천해 드리고, 요즘 같은 경우에는 어, 손님들이 많이 이제 문의 전화를 주시는데, 이제 전화 주실 때 요즘에는 wing body가 이제 wing body 차량 같은 경우들이 일거리가 많이 없다고 해요. 그래서 요즘에는 wing body도 카고로 내려서 진행을 하거나 아니면 카고 차량을 많이 찾는 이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차량을, 요 앞에 두 차량을 조금 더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음, 점이 톤이 혹시 오토도 나오나요?
어, 점이톤 같은 경우는 이제, 이제 엘피지, 엘피지 같은 경우는 이제 오토가 나옵니다.
어, 그러면 혹시 그 표준 캡이라고 했는데 봉고쓰리에도 또, 또 다른 캡이 있나요?
이제 표준 캡도 있고, 뭐 킹 캡, 그 다음에 일반 캡, 뭐 이렇게 그 더블 캡이라고 하죠. 그런 것도 이제 나옵니다.
어, 그러면 혹시 킹캡은 사이즈가 어떻게 되나요? 적재함 사이즈가.
킹 캡 같은 경우는 적재함 사이즈가 이제 삼천백 정도 나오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세 팔레트는 들어가지 않아요.
음.
그래서 저는 그래서 이제 일반 캡, 요렇게 아무것도 없는 일반 캡을 많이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 그럼 지금 영업용 번호판 시세랑 임대 번호판 시세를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요즘 이제 십일월 셋째 주 이제 번호판 이제 개별화물 이제 번호판 시세는 이제 이천구백오십에서 삼천 정도 시세를 이제 하고 있고요. 임대 번호판 같은 경우는 삼백오십에서 사백오십 선에서 이제 거래가 되고 있고, 월 이제 납입금은 이십사만 원에서 이십육만 원 정도로 이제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이 차량을 구매해 주실 예정분들께 마지막 한 말씀 해주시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처음 신차를 구매를 하거나 아니면 좀 가성비 있는 차량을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제 어떤 신차 이런 것보다 이제 운송 시작하기 전에 이런 이제 가성비 차량을 먼저 구매하셔서 먼저 일을 좀 시작, 시작을 해보고, 그 다음에 더 큰 톤수라든지 그런 거를 이제 차를 바꿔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너무 큰 금액을 들이다, 들이지 말고 일단은 좀 가성비 있는, 내가 쓸 수 있는 금액에서 가성비 이제 차량을 찾아서 먼저 진행을 해보고 운행을 하시는 게 먼저 좋고요. 지입사 사기도 많으니까 그런 것도 잘 감안해서 잘 고민 끝에 들어가셔야 하고요.
네, 감사합니다, 대표님.
네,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전문적으로 매입 판매하고 있는 차차트럭 이성규였고요. 전화나 문자 주시면 친절하고 진심을 다해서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